부처님의 삶 불소행찬 제5권 23 신력 주수품. 그때 비사리의 모든 리차 장자들은 세존께서 그 나라에 들어오시어 암마라원에 계신다는 말을 들었네. 어떤 이는 흰 수레를 타고 흰 일산에 흰 옷을 입고 어떤 이는 파랑 빨강 노랑 빛깔로서 그들의 차림새는 제각기 달랐네. 따르는 무리들은 앞뒤로 에워싸고 서로 길을 다투어 나아갔네. 하늘관 쓰고 고나복을 입고 보배 장신구로 장엄하였네. 위엄스러운 모양은 밝고 또 빛나 그 동산 숲을 더욱더 빛냈네. 그들은 다섯 가지 위의를 버리고 수레에서 내려 걸어서 나아갈 때 거만한 마음 버리고 공손한 모습으로 부처님 발에 머리대어 예배하고 대중들은 부처님을 에워쌌는데 마치 해를 겹으로 싸고 있는 광명 같았네. 리차 중에 사자라는 이 있었으니 그는 모든 리차들 중 우두머리로 덕 있는 얼굴 사자와 같았는데 그 위치는 사자의 신하였지만 사자는 교만을 멸해 없애고 석가족 사자의 가르침을 받았다. 그대들은 큰 위엄과 덕망이 있고 이름난 종족의 아름다운 풍채 있으나 능히 이 세상에 교만 버리고 법을 받음으로써 밝음을 더하였네. 재물과 색과 향과 꽃의 장식도 계율의 장엄만은 못하며 나라의 풍족하고 안락함만이 오직 그대들의 영화이니라. 몸을 영화롭게 하고 백성을 편안하게 하는 것, 그 마음을 잘 다루는 데 있나니 법을 좋아하는 마음 거기 더하여 그 덕을 갈수록 더욱 높게 하여라. 땅이 척박하고 사람 마음 더러우면 능히 모든 어진이를 모을 수 없네. 마땅히 날로 그 덕을 새롭게 하여 만 백성을 어루만져 길러야 하리. 밝고 바름으로써 대중을 인도하기 마치 소왕이 나루를 건너듯 해야 한다네.
만일 사람이 능히 스스로 이 세상과 뒷세상을 생각하거든 오직 바른 계를 닦아야 행복과 이익이 있어 두 세상 편안하고 여러 사람들에게 존경받으며 훌륭하다는 명성 널리 퍼지고 어진 사람 벗이 되기 좋아하여 덕의 흐름 영원히 다함없으리. 산과 수풀과 보배구슬과 돌은 모두 다 땅을 의지해 생기나니 개의 덕도 또한 땅과 같아서 온갖 착함이 그것을 말미암네. 날개 없이 허공을 날려 하고 강 건널 때 좋은 배 없는 것처럼 사람으로서 계율의 덕 없으면 괴로움을 벗어나기 실로 어려우리. 나무에 아름다운 꽃과 열매 있어도 가시가 있으면 휘어잡기 어렵듯이 많이 알고 아름다운 얼굴에 힘이 있으면서도 계율을 깨트리는 사람 또한 그러하니라. 훌륭한 집에 단정히 앉아 왕의 마음으로 스스로 장엄하고 깨끗한 계율에 공덕 갖추어 큰 선인을 따라 나아가라. 털이나 가죽으로 된 옷을 물들여 입고 소라상투에 수염과 머리 깎더라도 계율의 덕성을 닦지 않으면 결국엔 온갖 고통을 겪게 되리라. 밤낮으로 세 번씩 목욕하고 불을 받들어 고행을 닦으며 더러운 들짐승에게 몸뚱이 주고 물이나 불에 빠지거나 절벽에 몸 던지기도 하며 떨어진 과일 먹고 풀뿌리를 먹거나 공기를 들이키고 항하물을 마시기도 하며 기운을 마시고 곡기를 끊더라도 바른 계율을 멀리 여의면 그것은 짐승의 도 배우는 것일 뿐 바른 법의 그릇이 될 수 없나니. 계율 깨트려 비방을 부르는 것 어진 사람으로서 친할 바 아니니라. 마음에는 언제나 두려움이 있고 나쁜 이름은 그림자처럼 따라 현세에서 아무런 이익이 없나니 뒷세상 어떻게 편함을 얻으리. 그러므로 마땅히 지혜로운 사람은 청정한 계율을 닦아야 하나니 나고 죽음의 넓은 들에서 계율은 좋은 길잡이가 되느니라.
계율 지님은 스스로의 힘에 있나니 그것은 곧 어려운 것 아니요. 깨끗한 계율 사달이 되어 사람을 하늘에 오르게 한다네. 깨끗한 계율 이렇게 세우니 그것은 번뇌가 적어지게 되지만 모든 허물은 그 마음을 깨트리고 좋은 공덕을 상실하게 되느니라. 무엇보다 먼저 내 것이라 함을 여의어라. 내 것이라 하는 것 모든 착함을 덮나니 마치 재가 불을 덮고 있으면 발로 밟아야 뜨거움 깨닫는 것 같다네. 교만이 그 마음을 덮어버리면 마치 해가 두터운 구름에 가린 것 같다. 게으름은 부끄러워하는 마음 없애고 근심과 슬픔은 강한 의지 약하게 한다네. 늙음과 질병은 건강한 몸 부수고 나라는 거만은 모든 착함 멸하며 모든 하늘의 아수라들은 탐하고 미워하여 싸움을 일으킨다네. 모든 공덕을 다 잃어버림은 나라는 거만을 품기 때문이네. 나는 뛰어난 가운데서 뛰어나고 내 덕은 뛰어난 사람과 동등하며 나는 뛰어난 사람보다 열등하다고 하면 이는 곧 어리석은 사람이니라. 색과 종족 모두 덧없는 것이어서 동요하여 잠깐도 쉬지 않으며 마침내 없어지는 법이 되고 말지니 어찌하여 교만을 부리랴. 탐욕이란 큰 근심거리니 거짓으로 친한 채 하나 슬그머니 원수가 되네. 사나운 불은 그 안에서 일어나나니 탐욕의 불도 또한 그러하여 탐욕의 불길이 왕성하게 타오르면 이 세간의 불보다 더욱 심하리. 왕성한 불길은 물로 끌 수 있지만 탐욕과 애욕만은 녹일 수 없네. 사나운 불길이 넓은 들판 태울 때 불은 다 타도 다시 살아나지만 탐욕의 불길이 마음 태우면 바른 법은 다시 나기 어려우리. 탐욕은 세상 쾌락 구하지만 그 쾌락은 깨끗하지 못한 업만 더하네. 나쁜 업은 나쁜 길에 떨어지게 하는데 원수치고 탐욕보다 더한 것 없네. 탐욕은 곧 애욕을 내고 애욕은 곧 모든 탐욕 익히며 탐욕만 익히면 온갖 고통 불운하니 근본악은 탐욕보다 더한 것 없네.
탐욕은 곧 큰 병이 되건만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의 약 쓰지 않고 삿된 깨달음, 올바른 생각 못해 탐욕만 자꾸자꾸 더하게 하느니라. 덧없고 괴로우며 깨끗하지 못함에는 나라는 것도 없고 또한 내 것이란 것도 없네. 이렇게 지혜롭고 진실한 관찰이라야 능히 저 삿된 탐욕 없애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경계에 대해 진실한 관찰을 닦아야 하나니 진실한 관찰이 생긴 뒤에는 탐욕에서 해탈을 얻을 수 있느니라. 덕을 보거든 탐욕을 내고 허물을 보거든 성냄을 일으켜라. 그리하여 덕과 허물 한꺼번에 잊으면 탐욕과 성냄을 없앨 수 있으리라. 성냄은 본래 얼굴 변하게 하여 능히 단정한 빛을 무너뜨리네. 성냄은 밝은 눈을 가려서 법의 이치 듣고픈 마음 해친다네. 친하고 사랑하는 의리를 끊고 세상의 천대와 업신여김 받나니 그러므로 마땅히 성냄을 버려 분해하는 마음을 따르지 말라. 미치고 분한 마음 잘 제어하는 것, 그것을 훌륭한 제어자라 하나니 세상에서 일컫는 훌륭한 말 조련사, 그것은 바로 그 말 고삐 잡이라네. 마음대로 성내 스스로 억제 못하면 근심과 후회의 불 이내 따라오르리. 만일 사람이 성냄을 일으키면 먼저 스스로 자기 마음부터 태우고 그 다음에는 남에게 가해 혹은 타거나 혹은 타지 않거나 남, 늙음, 병듦, 죽음의 고통, 중생을 못 견디게 핍박하거늘 거기에 다시 성냄에 해를 더해 많은 원한에 다시 원한 더하네. 세상의 온갖 고통스러운 핍박을 보거든 마땅히 자비스러운 마음을 일으키라. 중생의 번뇌를 일으키는 것 많고 적음에 한량없는 차이 있다네. 여래께서 좋은 방편으로서 병에 따라 간략히 말씀하시니 비유하면 세상에 훌륭한 의사가 병에 따라 약을 주는 것 같네. 그때 모든 리차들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곧 일어나 부처님 발에 예배하고 기뻐하면서 공손히 받들되 부처님과 그 대중들에게 내일 소박한 음식일망정 공양 받으시라 청했네.
부처님께서 모든 리차들에게 이미 암마라의 초청을 받았노라 말씀하시자 어찌 우리 이익을 빼앗느냐며 모든 리차들은 애석하게 생각했네. 그러다가 부처님의 평등한 마음 알고 곧 따라 기뻐하는 마음을 일으켰네. 이에 여래께서는 마땅함을 잘 따라 위로하여 그 마음 기쁘게 하고 타이르고 설득하여 돌려보내니 마치 뱀이 엄한 주문 입은 것 같았네. 밤이 지나고 먼동이 틀 무렵 부처님께서는 많은 대중을 거느리시고 암마라의 집으로 나아가 그의 공양을 받아 마치신 다음 다시 비뉴마을로 가시어 거기에서 여름 안거 지내셨다. 석 달 안거를 마치신 뒤에 다시 비사리로 돌아오셨네. 미움옷에 가에 계시면서 고요히 숲속에 앉아 큰 광명을 두루 놓으시어 악마 파순을 감동시켰네. 그는 부처님 계신 곳으로 나아가 합장하고 권청하여 말하였네. 옛날 니련선 강가에서 이미 진실한 서원을 세우셨을 때 나는 해야 할 일을 마친 뒤에는 마땅히 열반에 들리라고 하셨다. 이제 해야 할 일을 이미 마치셨으니 본래 먹었던 마음대로 실천해야 하리. 그때 부처님께서 파순에게 말씀하셨다. 멸도할 시기가 멀지 않았다. 지금부터 앞으로 석 달이 차면 분명히 열반에 들어가리라. 그때 그 악마는 여래께서 이미 멸도할 시기가 되었음을 아시고 그 마음 이미 만족스러워 기뻐하며 천궁으로 돌아갔네. 여래께서는 나무 밑에 앉으시어 삼마제를 바르게 받아 업의 과보로 받은 수명을 놓아버리고 실력으로 목숨을 늘이셨네. 여래께서 수명을 버리시자 대지는 크게 진동하였고 시방의 모든 허공 경계에서는 온통 큰 불이 타고 있었네. 수미산 꼭대기는 무너져 내리고 하늘에서는 조약돌이 날리며 모진 바람 사방에서 세차게 불어 나무들은 모두 꺾이고 부러졌다네. 하늘음악은 구슬픈 소리로 연주되고 하늘 사람들은 기쁨을 잊고 있었네. 부처님께서 삼매에서 일어나시어 모든 대중들에게 두루 말씀하셨네.
나는 이미 수명을 버렸으므로 삼매의 힘으로 몸을 보존하지만 몸은 이미 썩은 수레와 같아 다시는 가고 올 이인이 없노라. 이미 세 가지 유를 벗어났으니 새가 알을 깨고 나온 것 같구나.